이스라엘은 예멘의 수도 사나의 에너지 시설을 공습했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한 보복 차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은 가자시티 점령 작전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계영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큰 폭발음과 함께 불기둥이 치솟아오르고 검은 연기는 도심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현지 시각 24일 예멘의 친이란 후티 반군이 장악한 수도 사나를 공습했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오후 4시쯤 사나의 석유시설 등이 이스라엘군에 폭격당해 최소 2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다쳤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군도 성명을 통해 예멘 대통령궁이 위치한 군사시설과 발전소 2곳, 연료 저장시설 등을 표적으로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후티 반군이 최근 이스라엘 영토에 탄도미사일과 드론을 쏘는 등 반복적인 공격을 가한 데 대한 보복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משטר הטרור החות'י לומד בדרך הקשה שהוא ישלם ומשלם מחיר כבד מאוד על התוקפנות שלו נגד מדינת ישראל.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의 가자시티 점령 작전도 진행 중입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시티 외곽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있으며 도시 전체를 점령할 대규모 공세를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스라엘 언론은 추가로 동원령을 내린 예비군 6만 명이 다음 달 2일 소집될 예정이며 가자시티 공격은 수주 뒤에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하마스를 지지하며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 등에서 선박을 공격한 데 이어 텔아비브 공항까지 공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자지구 휴전 합의는 하루 만에는 어렵고 1, 2주 안에는 가능할 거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파리에서 안다영 특파원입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에 공습경보가 울립니다. 현지 시각 어제 예멘 반군 후티가 이스라엘 주요 도시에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텔아비브의 벤구리온 공항을 탄도미사일로 공격했다는 게 후티 측 주장인데 이스라엘군은 예멘에서 발사된 미사일이 요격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달 초 홍해에서의 민간 상선에 대한 공격을 재개한 후티는 지난 7일 밤 침몰시킨 화물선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후티는 해당 선박이 이스라엘 항구로 향했기 때문에 공격했다고 주장했는데 이스라엘과 연관된 선박은 홍해와 아덴만, 아라비아해에서 운항을 허용하지 않을 거라고도 밝혔습니다.
سوف تستمر هذه العمليات حتى وقف العدوان على غزة ورفع الحصار عنها.
가자지구 전역에선 여전히 이스라엘의 공습이 이어지는 가운데 휴전 협상은 여전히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마스는 이스라엘과 인질 10명 석방에 합의했다고 주장하면서 협상이 어려운 이유로 이스라엘의 비타협적 태도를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Israel is serious in its will to achieve a hostage deal and the ceasefire in Gaza, and I believe it is achievable.
이스라엘의 한 고위 관리는 하마스와 1, 2주 안에 휴전과 인질 석방 합의를 할 수 있지만 하루 만에 이뤄질 가능성은 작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양측이 60일 임시 휴전에 합의한다면 하마스 무장 해제를 조건으로 한 영구 종전안을 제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안다영입니다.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에서 상선을 공격해 침몰시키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드나든 선박과 같은 회사라는 게 공격 이유였는데요. 이스라엘도 즉각 보복 공습에 나서면서 홍해에 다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김계영 특파원입니다.
홍해를 항해하던 화물선에서 연기가 치솟더니 폭발이 잇따릅니다. 현지 시각 지난 6일 예멘 후티 반군은 그리스 선적 화물선 매직시즈를 미사일과 드론 등으로 공격했습니다.
إصابة السفينة إصابة مباشرة وتسرب المياه إليها، وهي الآن معرضة للغرق.
공격 영상을 공개한 후티 반군은 해당 선박이 이스라엘 입항 금지를 위반한 회사 소속이어서 표적으로 삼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날에는 자신들의 거점인 호데이다항 90km 해상에서 다른 화물선도 공격했고 선원 3명이 숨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공격은 지난 5월 후티가 미국과 휴전을 맺고 홍해를 지나는 상선을 공격하지 않겠다고 한 이후 처음 이뤄진 겁니다. 이스라엘은 즉각 보복에 나섰습니다. 현지 시각 7일 새벽 전투기를 동원해 예멘의 후티 반군 시설을 타격했습니다. 이에 후티가 이스라엘을 향해 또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양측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후티 반군은 2023년 10월 가자 전쟁 발발 이후 하마스를 지지한다며 홍해를 지나는 상업용 선박들을 마구잡이로 공격해왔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유엔 기구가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 사상 처음으로 식량위기 최고 단계인 기근이 발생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에 대해 하마스의 허위 선전과 비슷한 편향된 내용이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두바이 김계형 특파원입니다.
유엔 기구와 비영리 단체로 구성된 통합식량안보단계 IPC가 현지 시각 22일 가자지구 북부 가자주에 기근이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자주는 이스라엘군이 지난 20일 점령작전을 시작한 인구 밀집 지역 가자시티가 있는 곳입니다. IPC는 식량 불안정의 심각성을 5개 단계로 나누는데 기근은 가장 심각한 최고 단계입니다. IPC는 현재 가자 주민의 약 4분의 1인 51만 4천 명이 기아 상태에 있으며 다음 달 말까지 64만 1천 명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5살 미만 어린이 13만 2천 명은 급성 영양실조에 시달릴 가능성이 있다고도 경고했습니다.
이는 지난 5월 추정치의 2배입니다.
What we have in Gaza right now demands a response on a scale and urgency we have not seen before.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즉각적인 휴전과 인질 석방, 완전한 인도적 지원 접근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이스라엘이 200만 명 이상의 주민을 포위하고 범죄를 저질렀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스라엘 외무부는 하마스의 허위 캠페인에 들어맞는 맞춤형 보고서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IPC가 기근 상태로 분류하는 영양실조 비율 기준을 이번 보고서에서만 30%에서 15%로 낮췄으며 사망률이라는 두 번째 기준은 완전히 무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쟁 발발 이후 10만 대 이상의 구호품 트럭이 가자 지구에 진입했으며 최근 몇 주간은 대규모 구호품이 들어와 기본 식량은 넘쳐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이스라엘에선 가자시티 점령 계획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네타냐후 총리는 가자시티를 점령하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김계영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시위대가 고속도로에서 타이어에 불을 질러 차량 통행을 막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통하는 터널도 시위대가 점거하자 경찰은 물대포를 쏘며 한 명 한 명 끌어냅니다. 이스라엘 내각의 군사작전에 반대하며 종전을 촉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이스라엘 곳곳에서 벌어졌습니다.
We're calling to the end of the war and to bring back all the hostages in an agreement, not by continue fighting in the Gaza Strip.
하마스에게 억류된 인질가족 단체들은 현지 시각 어제 오전 6시 29분부터 총파업 돌입을 선언했습니다. 텔아비브의 인질광장에는 하루 종일 많은 사람들이 몰렸고 이날 저녁 행진에는 30만 명 이상이 참여했다고 주최 측은 집계했습니다. 함께 억류됐다 먼저 풀려난 인질의 약혼자는 아직 가자 지구에 남아있는 인질의 생환을 호소했습니다.
מתן, טלטלים שלי, אהוב שלי, אני אוהבת אותך, אני נלחמת עליך, עד שתחזור, עד שאתה וכל החטופים יחזרו.
그러나 네타냐후 총리의 입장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하마스 제거 없이 종전에 합의하면 10월 7일에 참극이 반복될 것이라며 가자시티 점령 계획을 재천명했습니다.
אלה שקוראים היום לסיום המלחמה ללא הכרעת החמאס, לא רק שמקשיחים את עמדת החמאס ומרחיקים את שחרור חטופינו, הם גם מבטיחים שזוועות ה-7 באוקטובר יחזרו על עצמם שוב ושוב, ושבנינו ובנותינו.
이스라엘군은 이날 예멘의 친이란 후티 반군이 장악한 수도 사나의 발전소를 공습했습니다. 발전소에서 화재가 발생해 가동이 중단됐다고 반군 측은 밝혔습니다.
في القوات المسلحة اليمنية عملية.
후티 반군도 반격에 나서 이스라엘 벤구리온 공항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